기름은 아껴야 되는 줄 알았는데 오히려 몸에 좋은 기름은 써야 해요. 아침 공복에도 먹고 샌드위치랑 샐러드, 파스타에도 한 바퀴, 밥 짓고 나물 무칠 때도 모든 요리에 활용하는데요. 최고급 프리미엄 엑스트라 버진 555 올리브오일, 신선한 풀향과 과일향이 더해진 압도적인 풍미. 바로 이 맛이죠. 가장 품질과 향미가 좋은 10월에 최고의 햇 올리브를 핸드 피킹으로 수확하여 2시간 내 냉추출 방식으로 만들어요. 한국에서 주문 즉시 on-demand 방식으로 공급되어 최상의 신선도를 유지해요. 혈당 관리, 염증 수치에도 도움 주는 폴리페놀 수치가 603mg, 최저산도 0.09%, 체중 감량에도 좋아요. 유명 셰프와 연예인도 선택한 오일이에요. 건강과 풍미를 동시에 올 추석 의미 있고 특별한 선물로 추천드려요. 지금 최저가로 만나보세요.